시민과 함께하는 GMTV 김천방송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일 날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에 소개된 바 있는 자연그린농원 대표 박진호 부부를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농장에 직접 나와서 보니까 참, 어, 신기롭네요. 저 약초 이름이 무엇입니까?
어, 이거는 우리나라 토종 선인장이라고 하는 천년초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laughs>
자,
네, 천년초 재배 농장뿐만 아니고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농장이 총 다섯 군데가 있고요. 지금 여기는 천년초를 키우고 있는 농장입니다. 그래서 일 농장은 와송만 키우고 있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농장은 천년초, 삼 농장도 천년초, 사 농장은 이제 곰보배추, 부추 하고 뭐 흰민들레 이런 다 가-, 다양한 약용식물을 키우고 있고요. 지금 여기 오 농장은 천년초를 키우고 있는 농장입니다. 노지에서 재배를 하고 수확해서 판매를 하는 작물이다 보니까 겨울철에는 이렇게 수분이 빠진 상태로 바닥에 엎드려서 누워서 천년초가 동면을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도 이 상태로 그 수확을 해서 판매가 되고 있고 가공도 하고 있습니다. 는 그 특별한 병충해가 없고요. 사계절 노지에서 자라는 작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해놓으면은 풀만 뽑아주면은 그 자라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천년초는 특별한 화학 비료나 뭐 살충제나 농약을 쓰지 않고 재배가 가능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체 저희 농장에서는 다른 살충제, 농약, 화학 비료를 쓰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자연 그대로 키우는 자연 농법을 열심히 고집해 오고 있습니다.
남편이 이걸 하자고 했을 때 막 가시도 너무 많고 막 아프고 막 너무 무섭고 또 힘들고 이렇게 되게 막연했었는데, 이 농사를 직접 지으면서 제 몸도 건강해지고 또 여러 고객들이 드시는 과정 중에 이제 많이 좋아졌다, 어, 많이 건강해져서 이제 살 수 있다, 이런 말을 듣고 나서부터는 농사를 지으면서 아, 이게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좀 힘들어도 농사를 짓고 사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수오 때문에 말썽이 많았습니다. 가짜 하수오 관계, 그리고 우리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는 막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정말 그 착한 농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건강 보조식품을 제공하자 하는 자연그린농원 대표, 어, 박준호 부부를 모시고 오늘 그 농사 이야기 그리고 먹거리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얘기 잘 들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